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 자, 오늘 아침에도 대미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자신이 경험한 일이라 스승님 가르침을 듣는데 한 시간 동안 얼마나 기뻤는지 감동이 넘쳐서 감격까지 하고 보니 6개월 동안 이 치통으로 너무나 이렇게 고생하고 밥도 먹기 힘들대 이제는 도저히 안 돼서 수술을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데 그 감동, 감격으로 인해서 이렇게 집에 돌아가서 보니까 밤사이에 이 6개월 동안 앓았던 치통이 싹 해결되는 아주 기적 같은 체험을 하고는, 아, 우리 몸속에는 이렇게 감동, 감격, 감탄할 때 나오는 다이돌핀이라는 게 있어서 즉시 치유가 되는구나 하는 걸 경험하셨다면서 이 원리를 자세히 안내해서 많은 사람이 공유해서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자, 오늘 여러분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많은 능력 중에 치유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제일 먼저 여러분, 치유 이런 것은 조금 더 낯설지 모르겠지만 치료 이런 것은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여러분이 아프면 제일 먼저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되겠다. 의사한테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. 혹은 뭐 침을 맞아야 되겠다. 약을 먹어야 되겠다. 뭐 뜸을 떠봐야 되겠다. 뭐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이 스스로 하시죠. 그런데 여러분 기분에 병원 간다 할 때 막 즐겁고 막 기쁩니까? 의사한테 막 이렇게 의뢰를 부탁하러 갈 때 막 기쁩니까? 침 맞으러 갈 때도 막 흥이 나서 막 춤이 나옵니까? 여러분 쑥뜸 하려 할 때 막 신납니까? 여러분 스스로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면 정말 그 가고 싶지도 않고 하고 싶지도 않는 일이라는 걸 여러분 더 잘 알아요. 자, 여러분 내면에 가고 싶지도 않고 하고 싶지 않는 데 가서 일을 한다는 게 과연 완치가 될까요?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특히 <laughs> 여러분 지금 커피 막 수술해서 막 어떻게 해보겠다 하는 것을 여러분 수술한다면 막 신납니까? 몸이 막 춤을 춥니까? <laughs> 이미 여러분 마음 상태는 안 좋은 쪽으로 모든 물질이 나오도록 동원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발견하면 치료는 애시당초 해봤자 완치가 안 된다는 것을, 왜? 출발할 때 지구가 인가잖아요. 끝나잖아. 출발할 때 막 신나고 기쁘고 막 감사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이게 되느냐고요. 가기 싫고 하기 싫은 건데.
그래서 지금까지 역사상 치료해서 완치가 됐다는 걸 여러분 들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. 완치된 듯 하다가 다시 재발했다 소리는 많이 들었을 거예요. 본래 그렇습니다. 자, 치유는 어떠냐? 치유는 단 하나예요. 몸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느냐? 사랑해달라는 신호를 보낸다. 왜? 몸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전지전능해요. 왜? 영의 나툼이라서. 영이 어떤 분이에요? 온전하고 완전하고 존재 자체로 충분하고 이미 갖추어져 있어 뭐 완벽하잖아요. 그 완벽한 분이 만들었는데 어떻게 완벽하지 않겠어요? 이것만 아세요. 몸도 완벽합니다. 온전하고 완전해서 몸에서 보내주는 신호에 따라서 내가 행동을 취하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. 뭐 조금 사랑해달라 했지 내가 뭐 수술해달라 해서 뭐 침 놔달라 해서 약 지어달라 해서 이건 아니잖아요. 사랑해달라는 거지. 그럼 사랑해주면 끝나죠? 좀 쉬어달라고 신호 보내는데 좀 쉬면 되는데 꼭 안 쉬고 무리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겠습니까? 간단하죠? 이와 같이 원리가 의외로 <laughs> 여러분 들여다보면 쉽게 되어 있습니다. 왜? 전지전능한 분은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해놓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 생각에 의해서 특히 그 생각 속에 들어가 보세요. 감정이 있고 그 감정 속에 더 들어가세요. 느낌이란 게 있어요. 느낌이 이제 완벽하게 물질을 생성해서 변화를 시키는 거다. 그래서 뭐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감동, 감격까지 갔다 그러면 그 느낌이 어때요? 모든 세포들이 막 춤을 춰서 신나게, 예? 생기가 돌고 활기가 넘치게 하는데 어떻게 살아나지 않겠냐고요. 어떻게 좋아지지 않겠냐고. 어떻게 잘 풀리지 않겠냐고요. 아주 쉽죠. 그러면 우리는 어떨 때 감동하고 감격하는가? 이걸 어떤 사람의 강의를 들어서 어떤 것을 외부에서 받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드문 기회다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눈 딱 뜨는 순간 우와, 오늘도 숨 쉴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격하는 거예요. 와, 오늘도 저한테 이런 시간이 주어졌네요. 와, 내가 오늘도 이 몸을 가지고 지구에서 빛나게 사용할 시간이 내한테 주어졌으니 얼마나 고맙냐고 이렇게 감동하고 감격해 보세요. 스스로 이걸 매일 할 수 있으면 매일 치유를 해내는 힘을 갖고 사용하는 자가 됩니다. 원리는 간단하죠. 그냥 숨 쉬는 거, 살아있는 거, 함께하는 거, 이거 가서로 충분히 감동하고 감격하고 감탄할 수 있는 거라고요.
마음먹기에 달려서 말입니다. 근데 이런 걸 뭐 대수롭게 생각할 때 뭐 감동이 어디서 나와요? 아니, 숨 안 쉬는 사람 누가 있어 뭐. 아니, 시간이 다 주어지지 뭐 그게 무슨 별거냐. 이런 사람한테는 감동조차 있을 수가 없죠. 당연하게 생각하니까. 근데 우리 공부가 뭐예요? 당연한 것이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고요. 왜? 다 도와준 덕분이라 그 고마움에 의해서 솟구치 올라와야 된다고. 고마움이 솟구치 안 올라온다. 그러면 사실은 아, 고마운 줄 알고 있다, 덕분인 줄 알고 있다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당연하게 그냥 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고마움이 막 솟구치 안 올라오는 거죠. 지구에서 숨 안 쉬는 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밤새 안녕하잖아요. 금방 잘 같이 저녁 먹었는데 아니 집에 갔더만은 뭐 숨을 안 쉬어서 연락이 왔다고 이런 거 뭐 한 번, 두 번 듣습니까? 여러분에게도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? 내가 이 숨 쉬고 있음에 대해서 정말 감동하고 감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요거 하나이면 됩니다. 충분합니다. 누가 뭐 어떤 강의를 들어서 이런 게 아니라 외부에서 어떤 게 들어서가 아니라 아시겠죠? 멋지게 여러분 스스로 치유할 수도 있습니다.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